오늘은 셰이디 정글 이 단계 미션 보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몬스터볼 열 개. 두 번째, 치코리타가 나왔네요. 그레이트. 둘, 셋. 자, 과연 개체값은? 별 세 개인데, 별 세 개인데, 안 좋으니까. 음, 그리고 세 번째, 모다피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 개체값은? 아, 별 두 개 지워주고, 마지막! 마지막에 다섯 개 엑스피, 그리고 냄새꼬가 나왔네요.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자, 과연 개체값은 별 세 개. 자, 냄새꼬 팔십육도 잡고, 자, 다음 미션은 일 킬로미터 걷는다. 풀타입 포켓몬을 열 마리 잡는다. 나무열매 열다섯 개를 사용하여 포켓몬을 잡는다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.